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여기는 인천시 남동구 장수동입니다. 인천과 부천 그리고 시흥에서도 많이 이용하고 있는 인천 최대의 인천대공원이 장수동 쪽에 있고요. 인천 최대의 휴식공원인 인천대공원이 있는 곳에 오늘 소개해드릴 근린생활시설 건물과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토지 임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흥 소래산과 인천대공원의 관모산 사이에 다수의 근린생활시설이 입주해 있는 곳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현재도 가든과 커피숍, 카페 등이 성업 중에 있는 곳입니다. 점차로 근생지역의 범위가 넓혀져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곳에는 장수동의 명물로 꼽히는 800년 수령의 은행나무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매주 주말이면 은행나무 아래에서 각종 행사가 열리기도 하고요. 많은 행락객의 발길이 찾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마을 군데군데 골목도로에 가든과 카페 등의 휴게시설들이 즐비해 있는 곳이고요. 전면에 보이는 임야와 이곳 2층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근린생활시설 건물입니다. 현재 공실로 되어 있고요. 널찍한 마당과 함께 2층 구조로 되어 있는 근린생활시설 건물입니다. 뒤편의 임야는 다용도 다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토지이고요. 위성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도로를 전면에 끼고 정남향으로 자리 잡은 근린생활시설 2층 건물입니다. 지적도에 보이시는 것처럼 대지와 임야로 이루어져 있는 두 개 필지의 토지이고요. 대지에는 2층 건물에 근린생활시설 건물이 건축되어 있습니다.
대지와 임야의 합이 676평의 토지이고요. 건물은 2층 구조로 전용면적 60.4평입니다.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제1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에 군사제한보호구역, 그리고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임야는 자연녹지와 개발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요. 과밀억제권역입니다. 건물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일반 음식점으로 등록되어 있고요. 매매가는 18억입니다. 지하 없는 2층 건물이고요. 심야전기와 지하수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마당은 잔디밭에 조경수가 심어져 있고요. 야외 테이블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으며 건물 뒤편 쪽으로 임야 540평이 포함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건물 뒤편 임야는 자연녹지 지역의 보전산지 그리고 개발제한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부 1층의 전경인데요. 구조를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리모델링 초도공사를 마친 상태입니다. 널찍한 방과 거실과 가운데방 그리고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는 1층 내부이고요. 2층으로 올라가는 내부 계단입니다. 네, 여기는 2층 내부 전경이고요. 마찬가지로 널찍한 거실과 주방 그리고 안방과 중간방으로 이루어진 주거 용도이든 근린생활시설 용도이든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내부 계단 통해서 옥상으로 오르면 자그마한 창고도 마련되어 있고요. 옥상에 올라서면 마니골 전경이 내려다 보이는 전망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건물 뒤편에 보이시는 임야가 540평의 면적으로 본 물건에 포함되어 있고요. 좋은 사업계획을 가지고 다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토지입니다. 매매가는 18억이고요. 토지 면적 합이 676평입니다. 외곽순환 고속도로 장수 IC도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인천 지하철 2호선 인천대공원역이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사업장으로 임대도 가능합니다. 보증금 1억에 월 500만원에 사업장으로 임대가 가능한 곳입니다.
인천시 남동구 장수동의 인천대공원 동문 앞쪽 근생 밀집지역에 있는 다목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근린생활 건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